육백구십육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 자식은 빛이냐 빚이냐. 자식은 왜 낳는가? 단순한 성관계의 결과물인가? 사랑을 더욱 굳건히 굳혀주는 촉매제인가? 노후 대비용 보험인가? 가문을 이어줄 후손이 필요해서인가? 품 안의 자식이란 말이 꼭 맞다. 스스로 사고하고 행동하면서 부모도 세상도 겁나는 게 없어 보인다. 노후까지 힘들고 어렵게 하지 않은 게 그나마 효도인가? 자식이 비치면 부모도 빛을 보는가? 그건 모르겠다. 자식이 빚이면 부모도 빚을 지는가? 그건 확실하지 않은가? 우리 세대는 부모를 모신다. 우리 자식 세대는 부모를 모실까? 언론에서도 여론을 빙자해서 자식이 부모를 안 모셔도 되는 듯이 자꾸 환기시킨다. 그 영향 탓인지 우리도 자식 신세 안 지겠다고 조용히 결의하고 있다. 근데 궁금하다. 내 자식이 나와 아내를 노후에 데리고 살 건지 말 건지 가말이다. 입에 올리기 껄끄럽고 어차피 얹혀 살지 않을 테니까, 않을까 하나마나 한 의문이지만 그래도 한, 그냥 한 물어는 보고 싶다. 어떤 반응일지 궁금하지 않은가. 그냥 사시던 대로 사세요, 제발. 답을 해버렸습니다. 자식은 왜 낳는가? 단순한 성관계 결과물인가? 사랑을 더욱 굳건히 굳혀주는 촉매제인가? 노후 대비용 보험인가? 가문을 이어줄 후손이 필요해서인가? 품 안의 자식이란 말이 꼭 맞다. 스스로 사고하고 행동하면서 부모도 세상도 겁나는 게 없어 보인다. 노후까지 힘들고 어렵게 하지 않은 게 그나마 효도인가? 자식이 비치면 부모도 빛을 보는가? 그건 모르겠다. 자식이 빚이면 부모도 빚을 지는가? 그건 확실하지 않은가?